볼 수가 있고요. IBK 기업은행 1번 자리는 윙스파이커 표승주, 2번 미들블로커 최정민, 3번 아포지 스파이커 김희진, 4번 윙스파이커 김주향과 5번 미들블로커 김수지, 6번 세터 김하경, 리베로는 신현경 선수입니다. 서브 길게 신현경, 김하경 뒤로 시간차 대각으로 꽂힙니다. 최정민.
자, 최정민의 지금 라이트 공격.
예, 이윤정 왼쪽 직선으로 봅니다. 터치아웃 박정아. 그러자 IBK 선수들은 모두가 손사래를 치고 있고요. 맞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 결국 블로커 터치아웃 관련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김호철 감독입니다. 네트 쪽을 보시죠.
볼이 좀 떨어졌거든요.
예, 박정아의 퀵 오픈 스윙. 앞에 맞았다면 김희진 선수가 될 텐데 김희진 선수의
양손 사이로 지나갔죠.
왼손 검지도 움직임은 없습니다. 다시 공격자 각도에서 보시죠.
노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노터치였습니다.
뭐 더군다나 뭐 블로킹 뜬 팀에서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뭐 100% 맞는다고 봐야죠.
예, 그렇습니다. KC의 서브 two step 이동 뒤에서 백에이 김수지 꽂힙니다.
자,
월뱅 톱 랭킹 19위 김희진, 여전히 박정아를 향한 목적타 서브에이스 김희진.
좋은 서브예요.
예,
1번 자리 그쪽에서 서브를 때리면서 반대 대각인 1번 자리 쪽 완전 대각을 노렸는데 그 자리에는 지금 박정아 선수가 있어요.
예. 자, 지금 보시다시피 박정아와 켈시가 모두 후위에 빠져있는 전체적인 수비 포메이션으로 봤을 때는 가장 불안한 위치거든요.
그렇습니다.
뒤로 줍니다. 퀵 오픈 푸시, 중간에 커트. 오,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칩니다. 찬스볼은 도로공사 임명옥 선택은 오, 때릴 수가 없습니다. 찬스볼 IBK 김하경 이동 공격을 줍니다. 직선 김수지 IBK 오픈 스파이크 one hand 수비 자리를 비켜주는 김호철 감독, 그리고 표승주가 볼을 넘깁니다.
자,
다시 제자리를 찾고 있는 IBK 선택은 시간차 푸시 백태 맞고 사이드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지금 이 수비는요.
예,
신현경 선수가 사실은 됐지만 이 코트 바깥쪽으로 벤치 쪽으로 볼이 흘렀는데 김주영 선수가 잘 따라가면서 볼을 살려냈어요.
그렇죠. 예. 자, 결국 IBK의 팀플레이가 빛이 나는 순간이었고요. 또한 깎아서 올려주는 김희진, 왼쪽 짧게 퀵 오픈 바운드가 됐어요. 김하경 다시 뒤로 후위 푸시로 갑니다. 정대영이 잡고 이고은이 올립니다. 후위 공격 한타 블로킹 김수지 IBK. 점수는 9대2, 7점을 앞서가는 IBK. 김희진의 서브 끊어칩니다. 오! 얼굴 맞고 서브 득점. 백 스텝 연타로 갑니다. 받쳐주고 있는 김주향. 김수지의 오픈 득점으로 갑니다.
김하경 이동 공격 대각 정확한 수비 언더핸드로 올립니다. 오픈 스파이크 김주향, 김하경 왼쪽으로 퀵 오픈 백태 맞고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김하경 왼쪽 퀵 오픈 꽂힙니다. 김혜진.
배유나 선수가 완벽하게 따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김희진 선수가 손목 스냅만 가지고 가볍게 잘 때렸죠.
예, 배유나의 서브 김하경 왼쪽 퀵 오픈 길게 터치아웃 김주향.
자, 김주향 선수 길게 잘 봤어요.
예, 언더핸드로 뒤로 산타나 오픈 스파이크 터치아웃 산타나.
자, 그렇습니다. 산타나가 지금은 타점은 없지만 들어가면서 야무지게 때렸죠.
네, 패스페인트 통했습니다. 김하경의 득점.
자, 지금은 김하경 선수가 과감했어요.
네,
앞에 켈시가 떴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아주 다행스러운 패스페인트 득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16위 세트 부문 4위 김하경 서브에이스. 1번 자리로 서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왼쪽 퀵 오픈 블록아웃 김혜진. 23.